지네가 유체마다 가격도 다르긴 하지만은 기간티아 유체를 기준으로다가 이 정도 양이었으면은 한 분양 금액이 한 천 단위 정도 했죠.
이, 삼천?
그렇죠. 이, 삼천만 원. 얘는 종류가 뭐예요?
네, flame rack이요.
다흑과 샌드박스 콜라보 reptile 포럼을 시월 칠일부터 팔일까지 이틀간 개최합니다. 장소는 위와 같으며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진행됩니다. 이번에도 입장료는 무료이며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 다양한 양서파충류의 문화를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저기 앞에서 흥정하고 있는데 지금 매장 마감했는데 저기 앉아가지고 저, 저희 직원이랑 여기 이 호점 대표님이랑 서로 금액 흥정하고 있어요. 아무튼 이 호점 대표님께서 이제 특이한 아이를 데려오셨는데 지금 보니까 이게 진짜 보기 힘든 거거든요. 바로 지네 피들링이라는 거예요. 그쵸? 이제 이게 뭐냐면은 지네가 처음 알에서 부화를 하면은 약간 도넛 모양의 이제 애벌레 같은 형태를 취하는데, 그래서 조금 더 지나면은 이런 지네의 모습을 갖게 돼요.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탈피해야 되죠.
네, 한 번 더 탈피해야죠.
그러면 이제 진짜 지네가 되는데 보시면은 이게 지네예요. 찬준아, 미안한데 기간티 한 번만 꺼내줄 수 있어? 여기서 이제 한번 탈, 탈피를 해야지 이런 진짜 지네의 모습이 되거든요. 근데 그 전 단계를 바로 여기 있는 피들링이라 부르는데, 이게 뭐냐면은 어미 지네들이 처음에 알을 낳고 나면은 새끼를 알을 하나하나 이제 핥아가면서 자기가 몸으로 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알들을 부화할 수 있게끔 관리를 하다가 그 다음에 알이 부화를 해서 이 피들링이 되면은 이때도 어미 지네가 웬만하면 보호를 해요. 하면서 새끼들이 외부의 적한테 노출되지 않도록 계속 꾸준히 관리를 해주고, 그래서 탈피를 해서 이제 진짜 지네가 되면은 그때 어미가 이제 새끼들한테 먹히거나 아니면 새끼들을 따로 풀어주는 편이거든요. 그런 식으로 번식을 하는데 사실 이 사이즈 내에서 애들을 관찰하기가 사실 힘들어요. 대부분 어미가 안고 있다 보니까. 근데 간혹가다 지네 좀 잘 키우시거나 아니면 암컷이 뭐 새끼를 품지 못한 경우에는 이렇게 얘네들만 덩그러니 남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관리를 좀 잘해주면 다 유체 지네가 되거든요. 근데 이 모습을 보기가 진짜 힘들죠. 대부분 어미가 이제 안고 있으니까. 다 자란 지네들, 이제 한번 탈피한 지네들은 이렇게 커지고 나면은 사람이 만질 수가 없어요. 이 동이에 한번 물리면은 진짜 아프거든요. 지네한테 물려서 죽진 않는데 죽을 만큼 아픈 건 또 지네예요. 그래서 항상 만질 일이 없는데 이 사이즈 때는 좀 만만하죠.
얘는 만져도 못 물어요.
한번 만져봐도 돼요? 우와! 나 지네 처음 만져봐.
노른자 같지 않나요?
우와! 되게 거지 같은 감정 느낌이에요. 뭐라 말해야지 이거? 그러니까 살덩어리 만지는 기분이라 되나? 되게 보들보들하네요.
얘 평생에 만질 수 있는 유일한 <laughs> 단계.
그쵸. 지네는 뭐 성격이 애초부터 더러우니까 한번 찍어줄 수 있나요? 우와!
야, 밥 위에 올리면 딱 초밥이네요.
오, 그네?
드셔보실래? 진짜 비싼 초밥이에요.
얼마친가요?
지네가 유체마다 가격도 다르긴 하지만은 기간티아 유체를 기준으로다가 이 정도 양이었으면은 한 분양 금액이 한 천 단위 정도 했죠.
이, 삼천?
그쵸. 이, 삼천만 원. 얘는 종류가 뭐예요?
네, flame rack이요.
Flame leg, 다리가 빨개서 flame leg이 아니면 물리면 불난 것 같아가지고 flame leg이에요?
어, 둘 다일 거예요.
Flame leg 지네가 이제 아시아에서 제일 큰 지네 중 하나인데, 얘네들이 한번 물리면은 진짜 다리에 불난 것 같이 아프거든요. 다 자라면 크기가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초대형 지네 중 하나인데 진짜 크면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이 정도까지 자란다 보시면 돼요. 아시아에 있는 지네도. 근데 진짜 크죠.
이 귀한 광경을 보여주셔가지고 여기서 한번 탈피하고 나면 이제 지네가 되고 나면 그때부터 먹이를 진짜 많이 먹는 편이거든요. 막 귀뚜라미나 이런 것들을 막 썰어서 주면 애들이 막 하루 종일 와가지고 막 뜯어먹고 막 서로 나눠 먹고 이러는데, 사실 이 사이즈 때가 키우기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사실 성장하는 속도도 빠르잖아요. 밥도 잘 먹잖아요.
그쵸.
와, 움직이는 거 봐. 이거 점심시간에 올려야겠다. 어, 나머지 사람들 퇴근해도 돼요.
네.
어, 미안해. 저희 직원이 새로 왔는데 이 친구가 되게 재밌는 게 근무하자마자 갑자기 뜬금없이 하는 얘기가 자기 복싱 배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자기 건들지 말라는 뜻인 것 같아가지고 어지간하면 시비 안 걸려고요. 가끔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좀 파충샵은 개성 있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오자마자 자기는 격투기 배웠다 이런 친구들도 있고요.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이렇게 먹이 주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맛있죠?
고양이처럼 보통.
그쵸. 지네는 약간 조심스러운 모-, 모습이 약간 고양이를 닮았잖아요.
네.
그, 그 얘기했다가 고양이 키우신 분한테 진짜 못 배워 처먹은 새끼라고 <laughs> 욕을 먹었는데 얘 싸납죠?
네, 싸나워요, 싸나워요. 제니만큼 아니어도 싸나워요.
착한데요?
먹느라 정신 팔려서 그래. 얘는 한 번 뛰면 진짜 빨라요.
제 알바 아니에요. 우리 중원 씨가 잡아줄 거잖아요. 성장하고 나서 이렇게 먹이를 먹는데 새끼 때는 진짜 서로 다 같이서 막 먹이 하나에 매달려서 먹는 모습도 볼 수 있거든요. 진짜 재밌어요. 정말 정말 잘 커요, 새끼 때는.
슈퍼미럼 딱 줬는데 안에서 이제 껍데기만 남고 안에 새끼 망진 애들 막 여섯 일곱 마리씩 기어 나오고 그러면 되게 신기해요.
와, 진짜 그런 그로테스크한 장면들. 아무튼 되게 신기한 우리 지네의 모습을 보여드렸고요. 사실 제일 좋은 건 어미가 부화시키고 어미가 관리시키는 게 가장 좋은데, 혹시라도 이제 관리가 안 됐을 경우에는 이렇게 사람이 인위적으로 관리를 하게 되는데, 이 사이즈만 돼도 사실 크게 문제 없이 성장시킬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전갈들 같은 경우에도 한번 스코플링에서 한 번 더 탈피를 해서 이제 새끼 전갈 모습이 되면은 약간 마르지 않아도 쉽게 키울 수 있고요. 근데 전갈은 이 scopling이라 해서 처음에 구더기 단계 되면 그때는 좀 부화시키기 힘든 것 같아요. 아, 우아 뭐라 하지? 탈피시키기?
네, 그때는 어미 등 위에 있어야 돼요.
그쵸. 그때는 진짜 생존력도 구더기라서. 제가 기간티아를 얘 마리당 한 백, 백 몇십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여러 마리 데려와서 지금 다 짝짓기를 붙여놨거든요. 근데 진짜 제발 성공 좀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네, 네 번, 세 번, 세 번 정도 말아먹었었는데 이번에는 진짜 좀 성공 좀 시켰으면 좋겠어요. 또 제발 부탁하는데. 사이즈도 커가지고 제가 키우는 기간티아들이 보면 크기가 엄청나죠. 근데 이번에도 말아먹으면 진짜 못 해먹을 것 같아요. 어우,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자, 마감 전에 레서 밥, 밥이나 한번 주고 가야겠다. 타란툴라들이 키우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음, 저 날파리 뭐야? 토파파리네. 전갈들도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나 전갈 새끼들 잔뜩 있는 거 어디 있어? 요게 제가 이번에 부화시킨 전갈들이거든요. 분양 많이 가가지고 열심히 키워 올리고 있는데 꼬리 잡으면 아무것도 못하지. 꼬리를 잡으면 아무것도 못하지.
재밌죠? 이렇게 새끼 전갈들. 하, 많다. 아무튼 절지류 한번 소개하고 싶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 저번에 촬영을 하고 나서 한 이 주 정도 지났는데 우리 더주 송파점 사장님께서 오셨거든요. 항상 올 때마다 저렇게 팡이를 좋아하는데 그건 아무래도 동질감일 거예요. 보면 다리 털이 팡이보다 두껍거든요. 그래서 지금 팡이를 볼 때마다 낯설지가 않은 감정일 거예요. 사장님 겨울 준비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무튼 이제 한번 여기 있는 flame rack들 얼마나 잘하는지 볼게요. 어떻게 애들 성장했나요?
다 일탈이에요.
볼 수 있을까요?
네.
일 탈이라는 게 첫 번째 탈피를 했다는 거죠.
네, paddling.
패드립이요?
페, paddling.
Paddling. 오, 이게 갓 태어난 지네요?
네.
아, 갓 탈피한 지네.
네, 이제 막 진해가 된? 뭐,
뭐 주워 먹고 있는데요?
아, 몸 정리하는 거예요.
아, 한 먹이도 줄 수 있나요? 이때는 뭐 귀뚜라미 좀 받아 먹어요?
먹을 거예요.
오.
아직 유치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안 먹을 수도 있는데
야, 개똥만큼도 안 먹는데요?
다른 애 한번 줘볼게요.
네네. 확실히 이제 귀뚜라미를 이제 그 천국으로 보내준다 먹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야생에서 어떻게 사는 거예요? 이 모양으로 사는데?
센 애들만 남는 거죠.
아, 여기서 죽을 애들은 가고.
백 마리 넘게 나오니까.
음. 그냥 그중 두세 마리만 살아도 개체수 보존은 되니까요.
네. 얘는 먹을 것 같아요.
오오. 좀 반 사, 사냥 반응인데?
그래주듯이 줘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못하네요. 먹기 싫은가 봐요.
그래도 뒤에 있는 얘네도.
아, 이때도 물리면 아프죠?
어, 네, 많이 아파요. 주입량이 적어도 아파요.
아, 새끼 때 물려도요?
네.
이게 물 수 있기는 해요.
될걸요? 해보진 않았는데 될 거예요.
오, 사냥했다. 야, 지금 나름 지네라고 벌써 이렇게 사냥도 할 줄 아는 거예요? 가르쳐줬나봐요?
아, 얘가 이제 좀 특출나게 잘 먹는 친구.
앞에서 멍멍멍 막 입으로 보여주면서 그가 가르쳐준 거 아니에요?
그냥 얘가 규찬님 같은 애.
음. 와. 중원 씨도 다리가 많아가지고 지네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할 말이 없는 거.
음. 아무튼 이렇게 지네들이 열심히 태어나서 잘 성장을 했고요. 우리 이 호점에서도 이제 분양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이쁘게도 잘 성장을 했네요.
중원 씨는 언제부터 지네를 좋아했어요?
저 지네 안 좋아해요?
아, 돈 때문에 키우는 거예요? 정말 끔찍하네요. 무슨 자본의 노예도 아니고 사람.
거미 좋아해요, 거미.
거미를 좋아해요? 아, 근데 지네 마니아들도 은근히 많잖아요.
어, 생각보다 많으세요.
그쵸. 저도 막 지네 분양하다 보면 막 사람들 귀엽다고 한 마리씩 입양하시고 하더라고요. 그게 변질된 애정의 감정인지 모르겠으나 그래도 막상 키워보면 또 나름대로 재밌긴 하거든요. 저도 어릴 때 지네 잡아가지고 막 산에서 그 잡아온 것들 키우고 그랬었는데, 아, 의외로 밥도 잘 먹고 키우다 보면은 좀 보람찬 그런 결과가 있습니다. 또 오늘 영상 이걸로 마무리하고요. 우리 이 호점 송파점 사장님께서 좋은 컨텐츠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자, 감사합니다. 평바.